안녕하세요. 숨사주카페 백호입니다.
오, 요새 이제 선생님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서 그 뭐 종합 운세를 좀 봐달라.
네. 네. 종합운세요?
예, 뽑고 싶다 자기도 <laughs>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괜찮으실까요?
괜찮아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이게 질문이 몇 개 있는 것 중에 이제 제가 댓글에서 본 게 있는데 이게 왜 카드를 뽑을 때 왼손으로 뽑냐, 뭐 나름의 노하우가 있냐, 그리고 카드가 같은 게 나와도 점사가 다르게 나올 때도 있는데 그건 왜 그러냐, 뭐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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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답 좀.
카드를 왼손으로 뽑는 거는 무의식에서 뽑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 오른손으로 뽑는 거랑
오른손은 좌뇌랑 관련돼서 계산하는 손이라고 치면 이쪽 왼손은 운해랑 관련돼서 그냥 무의식에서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항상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데는 모르겠어. 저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뽑으라고 해요.
음,
그리고
그,
아까 뭐였지?
신기하네요. 그게 그러니까 오른손잡이신 거죠, 원래도.
네, 저는 오른손잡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해버릇해서 이상하게 왼손으로 뽑았을 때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뭐,
무의식의 영역. 그리고 그 카드가 그 일반적으로 이 카드가 나오면 무조건 이거야, 이건 아니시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카드 나올 때마다 다르게 이제 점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왜 그러는 건지 사람들이 궁금해요.
카드 하나에 뜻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거기에서 이제 질문에 따라서 틀린 거지. 이제 궁합이었냐 아니면 재물이냐 그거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제가 이제 느껴지는 게 틀려서. 아무래도 직관 타로다 보니까 학습하고는 조금 달라요.
느껴지는 게. 학습하고 직관 타로랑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의 뜻이 되게 많아요. 진짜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됐어요. 그 질문, 그런 게 두 개가 질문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해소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네. 네.
그리고, 네, 그럼 11월 운세 좀 뽑아주세요.
11월 운세?
네.
알겠습니다. 같이 뽑아볼게요. 이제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뽑을 거예요. 이 카드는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볼 거고, 이 카드로는 금전운을 볼 거예요. 이거 한쪽에서 뽑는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던데 또.
<laughs> 선생님 마음이죠, 그건.
그래도 이제 종합 운세니까 좀 좋은 날이나 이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
네. 네.
자, 이쪽에서부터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한번 10초간 시간 드릴게요. 10초 된 것 같아. 이게 이제 1번이에요.
<laughs> 네.
<laughs> 전체적인 흐름. 1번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되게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생활이나 뭐 금전이나 안정적인데 이게 뭐냐면 이게 풍요 너무 괜찮은 상태인데 본인이 뭔가 답답해서 어딘가 떠나고 싶고 뭐 하고 싶고 그러니까 욕구 불만 상태? 사실 금전도 이 정도면 편안한 거 맞고 일상생활도 남들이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편안해요. 근데 본인 자신이 여기서 조금 이렇게 하는 게 답답한 건지 탈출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건데 이 상황을 잘 버티고 뭐하면 11월 달에 분명히 이제 11월보다 12월이 더 좋게 나오기도 해요, 카드가. 그러니까 11월에는 금전적인 거나 지금 일상생활에서 별 문제될 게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잘 흘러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카드에서 봤을 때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같은 경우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조금 들어올 수가 있대. 그러니까 이건 본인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금전. 그러니까 이렇게 금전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데 좀 써야지.
음,
특히 이제 가족들한테 많이 베풀어라.
음,
그리고 요거는 지금까지 본인한테 좀 안 썼던 사람이라면 나를 위해서 좀 써라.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금전으로 봤을 때 1번 카드 뽑은 사람은 아마 마이너스 칠 일은 없을 거예요.
음.
더 생기면 생겼지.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생기니까. 그리고
투자를 해도 돼요, 그럼?
그쵸? 1번 카드 같은 경우는 돈이 여기도 쌓이고 여기도 쌓이잖아요. 그리고 좋은 날을 보자고 치면 이게 투자의 날, 그러니까 12일이라든가 22일이라든가 뭐 이럴 경우에 더 이렇게 좋지 않을까 싶어.
음. 아, 혹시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조심해야 될 거, 요게 조금 걸린데 이게 이제 편안함 속에서도 답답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조심할 거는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관절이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음, 건강.
관절이나 허리? 건강으로 보자고 치면, 그러니까 뼈 종류? 거기를 좀 조심해라.
네?
타로 카드 피디님도 보시지만 참 재밌을 것 같죠?
네.
재밌어요. 자, 2번 카드 볼게요. 2번 카드면 다 똑같지? 다 달의 영역의 카드가 나오네요. 이런 거는 뭔가 이 사람 같은 경우 전체 흐름이 11월 달에 이동이나 이직, 직업이, 그러니까 근데 그 직업이 이동이나 이직을 했을 때 만약에 이 카드가 끝에 나왔다면 하지 말라고 할 거예요.
음, 어,
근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초반에 나왔다는 거는 안 하면 미칠 것 같은 거야. 근데 이렇게 이동이나 이직의 카드가 나왔을 때는 움직여줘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도움이 전혀 안 되는 달. 그러니까 11월 달에 바쁘게 움직여라. 그리고 만약에 또 다르게 얘기한다면 여기에는 이제 자식이 안고 있잖아요. 응? 만약에 자식 중에 시험을 본다든가 뭐 그런 경우라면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음,
2번 카드 뽑은 사람의 자녀분들이 올해 이제 11월 달에 뭐 공무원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있잖아요. 11월 달 시험들이 있잖아. 기대를 조금 해봐도 될 것 같은 카드. 그리고 그 재물을 보면 이 사람은 재물에 있어서 어떤 사람은 몸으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인간관계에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 사람은 머리가 비상해서 투자나 뭐 이런 거 했을 때 잘할 만한 사람인 거야. 이 카드 뽑은 사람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나중에 이 재물 갖고 있을 때 부동산이나 이런 데 투자하면 괜찮은 카드예요. 만약에 생각만 하지 말고 이쪽으로도 이동 이직이 있으니까 해봐라. 그러면 뭔가 자기가 했을 경우 3개월 안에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겠다.
음,
조심하는 걸 굳이 뽑자면 이런 건강상도 얘기해 주는 게 좋잖아요.
네네.
두통.
그리고 스트레스, 뇌졸중 이런 식으로 신경계통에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어찌됐건 2번 카드는 좋은 거죠, 대체적으로.
그러게요. 이게 달의 카드라고 맨 처음에 언급하신 게 있잖아요. 그게 그 윗줄에 세 개가 달의 카드인 거예요?
게자리의 카드. 딱 이거 보면 세 개가 똑같죠.
어, 아, 위에.
근데 그걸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더 타로 카드에 궁금하신 분들은 나한테 오라고.
<laughs>
안 그래도 가르쳐달라는 분 되게 많아요. 근데
음,
제가 잘 안 가르쳐서.
음,
자, 이제 3번 카드 뽑으셨어요, 피디님?
네.
몇 번 뽑았을까?
저는 4번.
4번?
네.
4번 잘 나왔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는 지금 이제 전체 흐름으로 봤을 때는
네.
조금 속구리가 있겠다. 자식 때문에.
자식.
그리고 연인과, 이렇게 연애하는 친구들 같으면 연인과 갈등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여기서 봐도 이렇게 다투고 있잖아요.
네네.
이게 자녀의 카드이기도 하고 연애의 카드이기도 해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의 흐름으로는 아마 많이 싸우고 다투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3번 카드는 사실 인간관계에서 조심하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금전도 이것 봐. 떨어지잖아. 갖고 있는 게 추락한다는 거예요. 이 3번 카드 뽑으신 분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인간관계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떤 사람은 머리가 좋아서 그렇다고 치면 이 사람은 인간관계 속에서 돈이 돼요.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우리 같은 일도 괜찮고 사람 상대하는 1대1로 그런 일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좋아하는 이제 행운의 숫자라고 보면 10일, 20일, 30일 이런 날 뭔가를 결정하는 날로는 괜찮은 날 같아.
음,
미치겠네 이거.
3번 다시 해요?
아니 아니요, 그건 됐어요. 네. 잡고 있어요 그냥. 네, 괜찮아요.
네.
해주세요.
자, 우리 피디님이 뽑았다는 4번이 제발 돈이 쏟아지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네.
고생 끝에 낙이 있으면 좋겠는데.
네.
아, 어떡해. 아. 카드가 2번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그래요.
이 4번 카드 뽑으신 분은 지금 현재 진짜 열심히 달려왔다고는 해요. 진짜 죽을 만큼 달려왔대. 지금까지. 이 카드에서 보다시피 좌절하는 순간이 되게 많았겠어. 그리고 바닥까지도 내려가는 적도 있고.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풀리고 있는 듯한 느낌? 근데 11월 달은 사실 이렇게 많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11월 달에는 여기 이러고 있죠? 말 조심하라.
음,
아는 말도 좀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딴 때보다 사람들 관계 속에서도 이왕이면 좀 따뜻한 말로 좀 감싸는 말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말로 상처받을 수도 있는 카드, 본인도 받겠지만 상대방도.
네.
그래서 11월에 이 4번 뽑으신 분은 조금 조심하라는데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고 다 안 좋잖아, 카드가.
음,
금전으로 놓고 보자면 금전은 반타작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돈은 들어오는 건데 뭔가를 결정하고 뭐 피디님도 뭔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반타작은 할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이 투자는 조금만, 11월은 좀 자제.
맞아요.
요 카드 뽑으신 분들은 조금만 자제. 적은 금전으로 살 수 있는 거 아닌 이상은 너무 투자하면 안 돼요.
음, 네.
11월에. 그리고 11월 달은 그리고 괜찮은 숫자가 12, 22 이런 날. 그나마 조금 오를 거는 이날 오를 거예요. 한번 해봐.
지금,
11, 22. 그리고 보자. 조심해야 될 거는 가까운 사람하고 약간 시비가 붙을 수도 있대요. 4번 뽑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조금 가까운 사람들한테 좀 유심히 봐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거에 분명히 붙을 거거든. 이런 카드가 나오면.
음,
이걸 본 사람들이 조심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4번 뽑으신 분은 금전은 사실 반타작 이상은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인간관계에서 조금 조심해라. 그리고 현재 상황보다 앞으로가 더 나을 거다. 고생 많이 했다라고 말하고 싶어.
음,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했는데 진짜? 맞아요?
네?
철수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고생 많이 했어요, 저. 바닥까지 갔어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네.